안녕하십니까? 양촌힐링센터의 김종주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진리가 내 것이 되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는 사람들은요, 머리는 많은 것이 들어있습니다. 매주 설교 듣죠? 또 특별 강의를 듣죠? 또 세미나도 듣죠? 방송도 듣죠? 그러니까 현대인들은요, 머리에 너무나 많은 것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그 진리가, 핵심되는 원리가 내 것이 되지 않습니다. 말씀의 진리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많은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공부하는데도 삶이 바뀌지 않느냐? 실천하지 않기 때문에. 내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정관념은요, 고장난 생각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내 틀 속에서, 내 틀 안에서 받아들이니까요, 진리를 진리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레미야 4장 3절에서 4절에 보면은 생각의 가죽을, 마음의 가죽을 벗겨야 한다. 마음의 할례를 행해야 한다. 마음의 가죽을 벗기고 마음의 할례를 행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할례를 행해야 된다. 가죽을 벗기려면 피가 나죠. 고통스럽겠죠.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독일의 유명한 시성 괴테는 그 유명한 작품 파우스트에서요, 탈피 못하는 뱀은 죽는다. 탈피 못하는 뱀은 죽는다. 우리가 저 산이나 들에 가보면요, 뱀 껍질이 벗겨진 것이 있지 않습니까? 깨끗하게 벗겨져 있죠. 뱀이 일정한 수명까지 살다가 껍질을 벗기면요, 다시 한번 그 수명대로 살 수 있답니다. 그러나 껍질을 벗지 못하는 뱀은 죽는다는 것이요. 왜 그렇습니까?
지금까지 살다가 몸에 흠집이 났거나 다쳤거나 흉터가 있으면요, 껍질을 벗길 수가 없답니다. 그러면 그 뱀은 죽어야 된답니다. 그래서 이 말이 참 중요하죠. 탈피 못하는 뱀은 죽는다. 그렇습니다. 사람이 나이가 많든 적든 자기 생각에 갇혀 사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많은 독서를 권하고 있습니까? 뭐 때문에 독서를 해야 됩니까? 독서를 하다 보면요, 생각의 틀이 넓어집니다. 관점이 달라지게 됩니다. 생각의 폭이 넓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생각을 바꾸면 인생이 바뀌는데요. 생각을 바꾸려고 그러면요, 로마서 12장 2절에 있는 말씀같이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된다 그랬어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변화를 받습니까? 하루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러나가야 됩니다. 대부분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은 큐티를 합니다. 경건의 시간을 갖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갖는데요. 대개 20분, 30분 그렇게 합니다. 안 한 것보다 100번 낫습니다. 그러나 내 생각의 틀을 바꾸고 내 생각을 바꾸려면요, 말씀에 깊게 푹 잠겨야 됩니다. 말씀을 깊게 묵상해야 됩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봐서요, 말씀을 깊게 묵상하려고 그러면요, 30분 가지고 안 됩니다. 1시간도 부족합니다. 2시간, 3시간, 또는 4시간. 넉넉한 시간을 가지고요, 하나님과 깊은 관계 속에서요, 말씀의 안에 있는 말씀 속에 성경 말씀에 감춰놓은 보화를 캐내려면요, 충분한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말씀에 푹 잠기고 묵상하고 은혜를 받은 것을 삶의 현장에 적용했을 때 진리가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하루 24시간 아침 어떻게 1시간, 2시간, 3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까? 묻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예, 할 수 있습니다. 시간 관리만 잘하면 됩니다. 자기 인생을 성공적으로 이끌려면요, 시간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아침에 넉넉한 시간을 가지고 1시간, 2시간, 3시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깊게 잠겨버리려면요, 그 전날 저녁을 일찍 자야 됩니다.
별로 가치가 없는 TV 멜로 드라마를 보고 잡다한 신문이나 세상 끝에 많은 시간을 보내고 나서 내일 아침 일어나면요, 깨끗한 잠을, 숙면을 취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정신도 맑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전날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주님을 만나야지, 말씀을 통해 만나야지, 말씀의 은혜를 받아야지 하는 생각을 하고 그런 기도를 드리고 자면요, 일찍 일어납니다. 다른 식구들이 일어나기 전에 가장 조용한 장소, 지정된 장소에 가서요, 1시간, 2시간, 3시간 매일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보내면요, 우리의 삶이 바뀝니다. 생각이 바뀝니다. 그런 말씀의 은혜를 받으면요, 자연스럽게 삶의 현장에서요, 직장에서, 일터에서 말씀을 실천하고 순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진리가 내 것이 되는 길은요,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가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내 것으로 만드는 작업을 꾸준히 했을 때 진리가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젖먹이 어린아이가요, 일어서서 걸을 때까지는 평균 1500번을 넘어진다고 합니다. 1500번을 넘어지면 그때 일어나죠. 넘어졌다고 아이가 포기합니까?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럴 때까지. 김연아 선수가요, 새로운 기술을 하나 습득한다면 1000번에서 1500번 이상 넘어진답니다. 우리는 반복이 정말 우리의 삶을 바꾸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앤서니 라빈스라는 유명한 그 인간관계 훈련 사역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반복은 모든 발명의 어머니다. 반복은 모든 발명의 어머니다. 예. 매일매일 주님을 만나는 시간을 하나님 부르신 그날까지 가질 수 있는 우리 모든 시청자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